79번이야. 어떤 곡선이 이렇게 있대. 그런데 y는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가 여기 2,3에서 접한대. 그러면 이 지점 2에서의 기울기가 얼마다라는 소리야. 여기 1이겠지. 이 직선의 기울기가 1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f'2가 2에서의 기울기가 1이다. 요걸 파악을 해야 돼. 여기서 기울기 읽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얘에서 얘 빼보면 2h잖아. 곱하기 2 써주고. 그러면 얘가 f'2잖아. 그래서 f'2 곱하기 2니까 정답은 여기 보이잖아. 1 곱하기 2가 돼서 2다. 이렇게 해주면 돼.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같은 해석을 하는데 어떤 곡선이 있는데 2,1에서의 접선을 줬어. 2,1에서의 접선이 얘래, 얘. 그럼 x가 요 지점 2일 때의 기울기가 3이다 라는 사실이지. 즉 f'2가 3이다. 이렇게 적어놓기만 하면 돼. 자, 준비는 끝났고 n분의 1을 뭐 h로 바꿔주는 그런 형태지. N은 당연히 h분의 1이라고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럼 limit h는 0에 대한 우극한으로 갖고 2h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얘가 h분의 1이 되니까 그래. 그리고 f 2 플러스 3분의 1 h 빼기 f2. 정확히 이렇게 역수 형태로 바꿔주면 돼. 이런 문자들을. 그러면 분모에 이 괄호에서 괄호를 뺀 값만큼인 3분의 1 h가 필요하잖아. 그럼 곱해주고. 없었으니까. 그래서 이 값은 얼마야? 이 값. f'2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약분은 되고 얘랑 얘가 곱해져서 6분의 1 f'2가 되는 거야. 그럼 이 값 가지고 와서 6분의 1 곱하기 3이니까 정답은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자, 280번이야. 280번도 똑같아. 곡선이 있는데 또 1, f1에서의 접선이 요 점이 1, f1인데 이 접선의 방정식이 y는 2x 플러스 b래. 됐지? 그러면 두 가지 정도의 사실을 확인할 수 있어. 1에서의 기울기가 2다라는 사실이야. 그래서 f'1은 먼저 2가 돼. 그래서 얘를 미분해주고 2를 대입해 보면 12 플러스 2a잖아. x에 2를 대입해서 그 값이 2라고 문제에서 말해줬어. 여기 있잖아. 그래서 2a는 마이너스 10 돼서 a는 마이너스 5야. 그러면 다시 이 식이 어떻게 되냐? 이 식이야. 이 식. 이 식은 알고 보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플러스 9x 플러스 3이야. 그런데 요 점은 얘도 지나고 얘도 지나. 그지? 그렇기 때문에 좌표를 찾아줘 보자 이 말이야. 함수식을 구했으니까. 그래서 f1이 얼마냐? f1은 x에 2를 대입해서 대충 8이다 라는 걸 알게 돼. 그럼 요 점은 알고 보면 1,8이었던 거야. 그걸 얘도 지나가거든. 얘도 대입해주면 되지. 8은 2 플러스 b. 그래서 b는 6이다. 그래서 결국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인 a와 b의 합은 얼마? 1이 되겠네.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281번이야. 얘도 뭐 그닥 어렵지는 않은데 쫄지만 않으면 돼. 자, 어떤 3차 함수가 있고 3차 함수인데 뭐 요런 힌트. AD, DB, AD, DB 여기가 1대 3대 1이래. 3대 1. 3대 1 정도 되나 봐. 3대 1. 그런데 기울기를 먼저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기는 하네. 요 친구. B에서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네. 접선이 보이잖아 지금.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놓자. F'x는 마이너스 3x의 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이고 x가 3일 때의 기울기 정도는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요게 얼마냐? 마이너스 6이 나오네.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6이래. 이렇게. 자, 그러면 기울기라는 건 x의 증가량하고 y의 증가량이라는 값이기 때문에 지금 솔직히 뭐 이 값이 3대 1이지만 여기를 모르더라도 여기를 k라고 주면 여기는 6k가 돼야 돼. 즉 x의 증가량이 k라면 y는 6k만큼 감소했잖아. 그래서 기울기 관계로. 그런데 여기가 또 3k가 되겠지. 됐어? 그러면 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인지를 알 수 있다 이 말이야. 요 직선. 기울기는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 즉 3k분의 6k야. 그래서 2k. 얘 아니야. 2k가 아니라 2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얘의 기울기가 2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
이 기울기가 2. 그런데 어디에서의 접선이야? 여기서의 접선이거든. 됐지? 그래서 f'(a를 구할 수 있는데 f'(a는 이 식에다가 뭐 a 대입한 값이겠지. 그 값이 얼마가 되나? 방금 구했잖아. 기울기 얼마였어? 2였거든. 2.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8a 마이너스 5는 0이 되는 2차 방정식인데 그때 이 a 값들의 곱을 구하래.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로 뭐 두 근의 합도 알 수 있지만 두 근의 곱만 읽어내면 되겠지. 두 근의 곱은 a분의 c로 읽어내니까 3분의 5다라고 읽어낼 수가 있어. 자, 이번엔 282번이야. 이 점에서의 접선과 어찌됐든 곡선이 1,1이라는 점을 지나긴 하나 봐. 그러면 얘도 지나야 돼. 그러지? 위의 점이라니까. 그래서 대입은 해놓을 수 있겠지. 그래서 이항을 해보면 뭐 a 빼기 b는 0 이런 걸 정리를 해놓을 수는 있겠고, 1,1에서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래. 수직인 직선. 얘의 기울기가 얼마래? 마이너스 2분의 1이래. 그럼 요 지점에서 기울기는 당연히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 관계에 의해 얘가 기울기가 2다라는 걸 알게 돼. 즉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f'1이 2라는 걸 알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식 미분해 놓고 3x 제곱 빼기 a인데 1에서의 기울기 3-a가 얼마래? 2래. 따라서 a는 1이 되겠지. A가 1이니까 b 또한 얼마야? 1이 되겠지. 따라서 a 플러스 b는 2라는 정답이 나오게 돼. 283번이에요. 0,0에서의 접선과 3,0에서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러면 이 접선에서의 기울기인 f'0을 구하고 또 f'3을 구해서 둘이 곱한 값이 수직이니까 마이너스 1이다 줘보면 되겠지. 곱의 미분해야겠네. F'x는 이렇게 곱의 미분을 했어. 0 대입해보면 뭐 여기가 날라가지. 여기가 0 대입하면. 그래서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a니까 3a다 기록해놓고, 또 3 대입하면 여기가 날라가잖아.
그럼 여기만 남지? 3, 3-a야. 즉 9- 뭐 3a다 라는 기울기가 얻어진대. 방금 둘이 수직이랬으니까 둘이 곱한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9a의 제곱 플러스 27a 플러스 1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고 두 근의 합이 필요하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였잖아. 마이너스 a분의 b였어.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지. 284번이야. 그러니까 문제에서 주어진 힌트를 잘 정리를 해놔야 돼. 얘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f'1이라고 하잖아. 그치? 근데 얘랑 수직이라는 말은 아, 얘의 기울기가 3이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 그리고 또 이건 자주 봐서 이제 알지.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해줘야지. limit h는 0에 대한 우극한으로 가고 얘는 h분의 1 괄호 f 1 플러스 2분의 1 h 마이너스 f 1 마이너스 3분의 1 h 이렇게. 자, 그러면 맨날 미분계수 파악하려고 얘에서 얘를 빼보면 정확히 빼봐. 그럼 6분의 5h 나올 거야. 빼봐. 이렇게. 그러면 얘가 다시 뭐가 돼? f'1이 되는 거잖아. f'1이. 그리고 여긴 약분되면서 6분의 5만 남네. 그런데 이 값이 얼마라는 거? 3이라는 거 미리 구해놨잖아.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되면서 정답은 2분의 5가 되지. 자, 285번이고 2,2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면 이미 접점은 아니까 그 지점에서의 기울기, 즉 f'2만 빨리 잡아내면 되지. 그럼 얘 미분해 보면 y'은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네. 얼마 대입? 2 대입. 12 빼기 8 플러스 3. 7 나오네. 그래서 기울기 찾았어. 그래서 식 써주면 되지. 2,2를 지난대. 그래서 정리해주면 7x 마이너스 12. 두 번째도 똑같아. 이 점을 지나는데 이 점의 접선과 수직인 직선이니까 어찌됐든 우리는 f'-1을 구하고 나서 생각을 해야 돼. Y'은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4x. 그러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이렇게 되네. 1 나오네. 근데 얘랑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겠지. 그리고 요 점을 지나긴 한댔어. 그래서 마일 컴마 2를 지나게 식을 반영해주고 정리 한 번만 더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답이 나오지.
자, 1, a에서의 접선이 0, 12도 지난대. 어찌됐든 뭐 기울기를 잘 구해보면 되는 거야. 여기에서의 접선이니까 우리는 f'1을 구해야지. 그럼 미분해보면 y'은 3x제곱 마이너스 2x고 1 대입하면 1이네. 기울기가 3 빼기 2니까. 자, 그런데 이 점에서의 접선이 얘도 지나는데 그럼 이 둘 사이의 기울기도 1이어야 되거든. 그래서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계산해봤자 직선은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a-12가 1이니까 정답은 13이 돼야겠지. 똑같아. 반복이야. Y prime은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고 여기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인 f'1은 마이너스 1 나오네. 됐지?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요 점도 지나고 요 점도 지나니까 요 둘 사이의 기울기 구해보자. X의 증가량, y의 증가량이 얼마래? 기울기인 마이너스 1이랑 같아야지. 1 마이너스 a는 요게 11이 곱해져서 마이너스 11이 되고 그럼 a는 12가 되는 거겠지. 287번이야. 자, 1, 마이너스 4에서의 접선이 A가 아닌 B에서 만날 때 AB의 뭐 길이를 구해라 뭐 그런 말인데 변곡점을 통해서 뭐 2대1 파악하는 건 가르쳐 줬고 중수 방법으로 볼게. 자, y prime은 3x 제곱 마이너스 5고 그러면 기울기가 1에서의 접선이니까 1 넣어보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네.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1, 마이너스 4를 지나는 직선이래. 이렇게 계산이 되네. 그러면 이 1차 함수랑 3차 함수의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연립은 하겠지. 이렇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라는 이 3차 방정식의 근중에 얘가 무슨 근을? 중근이거든. 얘가 중근. 1이라는 중근이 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0이잖아. 지금 2차 항이 없거든 지금. 근데 중근이 나왔어. 중근. 그럼 감마는 마이너스 2겠지. 바로 이 점의 좌표. X좌표 찾은 거지. 마이너스 2니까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8 플러스 10이란 좌표도 찾았어. 그래서 여기 좌표랑 여기 좌표 사이에 거리 공식을 쓰래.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 생각나지? 루트 빼서 제곱하니까 9 더하기 빼서 제곱하니까 6, 6에 36. 이렇게 생긴 정답 3루트 5가 답이겠지. 2번이.
2,4에서의 접선이 마이너스 1,1에서 이 곡선과 만난대. 그 말은 어떻게 그려지냐. 어떤 3차 함수가 있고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나 보자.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뭐 2,4에서의 접선이 요점 마이너스 1,1에서 만난대. 됐지? 자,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을 충분히 구할 수 있잖아. 먼저 요거 어떻게? Y는 기울기 얼마야? 1 나오지, 1. 그럼 기울기가 1이면서 2,4를 지난다고 해주면 y는 x 플러스 2라는 직선이. 그게 y는 이 fx와의 교점을 찾는 형태로 적어보면 원래 교점을 찾을 때 두 방정식이 이렇게 같다고 주거든. 됐지? 그럼 이항해보면 이런 3차 방정식의 근을 생각을 해보자 이 말이야. 근이 2라는 중근 갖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라는 근을 하나 더 갖거든. 그러면 여기에 적힐 이 3차 방정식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알고 보면 이런 형태의 식이다 라는 소리. 이렇게 2라는 중근과 마이너스 1이라는 근을 하나 갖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식이니까. 그러면 이제 fx는 이항을 해주면서 마무리 지어주면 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뭐하고? 미분하고 대입하면 끝나지. 미분하자. 곱에 미분할게. 이렇게 정확히 해줘야 돼, 미분을. 그 다음에 3 대입하래. 그러면 2 곱하기 1 곱하기 4 더하기 1 더하기 1 되겠지. 그러면 8 더하기 2니까 정답은 1번 나오겠지. 자, 288번이야. 이건 뭐 A에 관계없이 란 말 덕분에 A에 관한 항등식 정리를 우변을 먼저 하자. 이렇게 A에 관하여 정리를 하면 되지. A 있는 것과 없는 걸로 이렇게 구별 지어서. 자, 그럼 A에 관한 항등식으로 보면 이 A의 계수가 없어야 돼. 왜? 우변에 아무것도 없거든. 그래서 이 값이 0이어야겠지. 그 다음에 그러다 보면 이 상수항끼리는 같아야 되거든. 그래서 x세제곱 플러스 1은 y지. 항등식이란 좌우변의 식이 같다라는 뜻이니까. 그래서 인수분해하고 x는 0 또는 2가 나오지. Y는 여기에다가 0 넣어보면 y가 1이라는 걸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 y는 2를 넣어보면 8 플러스 1이니까 뭐 9다. 그래서 a에 관계없이 지나는 두 개의 좌표인 0,1하고 2,9를 찾았어. 그러면 이 두 점에서의 접선이 어쩐데 서로 수직이래. 미분을 또 해야겠네. 접선의 기울기가 필요하니까. 그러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2a인데 우리가 필요한 기울기 두 개는 f'0인 2a랑 요죠. f'2도 필요해 보여. 12 빼기 4a 플러스 2a니까 12 마이너스 2a야. 두 접선이 수직이니까 둘의 기울기의 곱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라는 뜻이고, 그러면 4a제곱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24a 플러스 1은 0인데 또 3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래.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정답은 6이다 라는 거 쉽게 찾지. 289번이야. T, t제곱 요점에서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이 점을 GT라고 하래. 그럼 먼저 얘의 기울기부터 찾아야겠네. F't 얘의 기울기. 그러면 미분해 보면 y'은 2x고 x가 t일 때의 기울기, 얘의 기울기는 2t가 되는 거야. 2t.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얼마야? 당연히 수직인 기울기 관계 때문에 마이너스 2t분의 1이 돼야 수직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서 요점을 지나는 건 여전해. 얘의 무슨 절편? y절편 찾아주래. 그지? Y절편. Y절편이니까 x에 0 넣어보면 약간의 약분이 되면서 2분의 1 플러스 t제곱이 되네. 요걸 gt라 한대. gt. gt. 그럼 t를 0으로 보내면 당연히 얘가 사라지면서 정답은 이렇게 나와. 똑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어. 또 얘의 기울기 찾아주래. 그럼 얘를 미분하면 y'은 3x제곱이고 x가 t일 때의 기울기, 그래서 얘의 기울기는 3t제곱이야. 그럼 수직인 얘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t제곱분의 1이 돼야 되겠지. 그러면서 t, t의 세제곱을 지난대. 그 다음 점 Q의 좌표라는 건 이 직선의 무슨 절편? Y절편이죠. Y절편. 또 x에 0 넣어보면 t는 한번 약분되면서 3t분의 1 플러스 t세제곱이 되지. 그걸 여기다 넣어주래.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이 최고차 계수의 비로 수렴하니까 1분의 1이 돼서 정답은 1이 되는 거지. 자, 290번이야. 일단 접선 L을 찾으래. 그러면 요 지점에서의 기울기 미분하면 3x제곱이니까 기울기는 3t제곱인 t, t의 세제곱을 지나는 접선 L이래 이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랑 수직인 직선 M이래. P를 지나면서. 그러면 M은 어떻게 돼? 기울기만 마이너스 3t 제곱분의 1 써주면 되지. 이 기울기 관계. 그러면서 P를 지난다고는 했어. 그래서 x 빼기 t 플러스 t의 세제곱 좌표 반영했고. 자, 그러면 첫 번째 L의 무슨 절편 찾으래? X절편 구하래. 얘의 x절편이지. Y에 0을 넣어야지. 그러면 양변을 좀 정리를 살짝 하면 3t 제곱 x 빼기 3t 세제곱 플러스 t의 세제곱이 0이고, 그러면 3t 제곱 x는 요거 계산해서 이항하면 2t 세제곱이 돼. 그래서 x는 3t 제곱분의 2t 세제곱이고 약분해도 되겠네. 그러면 3분의 2t다 라는 걸 알게 됐어. 두 번째는 m의 y절편을 gt라 하래. Y절편 x에 0을 넣잖아. 그러면 얘랑 얘가 곱해지면서 3t분의 1 플러스 t의 세제곱, 이게 gt래. 그걸 이 식에 넣어서 마무리 지어보래. 써보자. limit t를 무한대로 t제곱이랑 요 ft를 곱하니까 3분의 2t의 세제곱이 되고, 분자는 그냥 gt를 써주래 이거. 그럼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이 최고차항의 계수만 정확히 읽어내면 되니까 3분의 2분의 1인 거잖아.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오게 돼.